예, 안녕하세요. 화천의 고추잠자리입니다. 오늘은 이제 요즘 이제 분봉이 나오기 시작하죠. 분봉이 나오는데 분봉 날짜에 대해서 다시 한번 반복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게요. 근데 올해가 이제 질병이 좀 심해요. 올해가 질병이 심하고, 그런데 지금 많이들 안 좋은 소식이 들려요. 안 좋은 소식이 들리는데 참 참담하죠. 근데 이제 분봉하시는 분들을 다시 한번 상기하는 입장에서 지금 분봉 날짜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드리겠습니다. 일반적으로 이제 습벌딱지라 그러죠. 습벌딱지가 보이면 대략 이제 좀 쏟아지고, 왕창 한두 마리가 아니고 왕창 쏟아지고, 그 다음에가 이제 대략 한 10일에서 12일, 한두 마리 떨어진 게 아니고요. 이제 보는 관점은 틀린데, 이제 왕창 떨어지고 했을 때 12일 정도면 이제 첫 분봉이 터져요. 첫 분봉 터지고 2차 분봉은 언제 나오냐면 7일 정도면, 평균 7일 정도면 나와요. 신왕일 때. 하지만 3년차 구왕은 왕대만 달고도 나올 수가 있어요. 저희 집은 다 신왕인데, 이제 구왕, 오래된 거 구왕 갖고 계신 분들은 항상 신경을 쓰셔야 돼요. 평균적인 겁니다. 벌은 1 더하기 1이 2가 아니에요. 근데 평균 7일, 2차 분봉이 7일이죠. 7일 나오고 3차 분봉은 7 나누기 2를 하는 거예요. 2. 지금부터 나누기만 할 줄 아시면 돼요. 7 나누기 2 하면 3.5일이죠. 그러니까 3일이나 4일째 나와요. 날씨가 따라 틀린데 7 나누기 2 하면 3.2, 3.5일. 또 거기서 3.5 나누기 2 하면 1.7일. 그러니까 1차, 2차, 3차, 4차에서 1.7일, 1.7 나누기 2 하면은 0. 그 다음 날이 되겠죠. 그 다음 날. 그 다음 날, 1.7 나누기 2 하면 오전 오후 10분 만에 나와요. 이걸 알아야 되시는 게 뭐냐면, 아니, 난 첫 분봉인 줄 알고, 둘째 분봉을 3일 만에 나왔단 말이에요. 그러면 첫 분봉을 놓쳤다는 얘기예요. 첫 분봉을. 아, 첫 분봉을 내가 놓쳤구나. 아, 내가 둘째 분봉을 놓쳤구나. 그거를 나중에 나오는 것만 봐도 이제 알 수가 있는 거죠.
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. 첫 분봉 나고 7일 있다가 2차 분봉 나오고요. 2차 분봉은 7 나누기 2 하면 3.5일 있다가 나오고요. 그 다음 분봉은 3.5 나누기 2 하면 1.7일 만에 나오고요. 1.7 나누기 2 하면 그 다음 날 나오는 거예요. 그 다음 날은 꼭 보셔야 돼요. 주먹벌이 나올 수도 있고 10분만 해도 나옵니다. 10분만 해도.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해드렸습니다. 오늘은 일요일에서 좀 쉬고, 올해가 경기도 안 좋고 그래서 좀 쉬는데, 좀 덧붙여 얘기하면 올해도 날씨가, 작년에 제가 거지 같다 그랬잖아요. 올해도 날씨가 좀 안 좋습니다. 꽃이 펴가지고 봄에는 사만사운이 없어야 되는데 꽃이 펴서 화분 유입이 될 만하면 날씨가 기온차가 20도 이상 나요. 꽃대를 다쳐요. 화분 굵기가 막 제각각이에요. 지금 현재 날씨가 엄청 안 좋은데 앞으로 이제 좀 지켜봐야 되겠죠. 근데 내일부터 저 비가 온다니까 우리 토봉이나 양봉 하시는 분들은 비를 너무 좀 싫어하시는데, 그것도 자연의 섭취해 보면은 비가 와야 또 꽃도 피고 그러니까 어쩔 수가 없죠. 근데 지금 현재는 봄 화분 유입이 많이 빨랐는데 지금도 상황은 좋지가 않아요. 제가 보기에는 원래 일주일 정도 분봉이 빠를 것 같았는데 작년에는 4월 26일이었죠. 근데 올해도 그 날짜에 어줄 갈 것 같아요. 저도 수벌딱지가 많이 좀 보입니다. 오늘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화천에서 고추잠자리입니다.